누나의 사정. 저는 함박눈이 내리던 날 채팅으로 알게 된 그녀를 드디어 만나게 되었어요. 채팅으로 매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실제 모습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누나에게 적극적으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만남의 장소였던 종로의 한 극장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저는 지방에 살고 있었고 만나자고 한 날은 너무 추웠고 함박눈까지 내렸어요. 만나기로 한 누나는 예쁜 원피스에 코트를 입고 롱부츠를 신고 제가 서 있는 곳으로 왔어요. 저는 누나를 알아봤는데 누나는 저를 지나쳐서 커피숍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누나에게 바로 전화해서 지금 커피숍에서 자리 잡은 사람이 누나 맞냐고 물었더니 맞다고 하더라고요. 누나의 실물을 처음 본 그날 정말 많이 긴장했어요. 누나에게 찾아가니 반가워했고 예쁜 입술로 우리 나가서 식사하자고 하더라고요. 누나는 서울 사람이었고 잘 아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술을 마시러 갔어요. 둘이서 소주를 여섯 병이나 마셨는데 누나가 저보다 조금 더 마셨어요. 누나는 자리를 옮겨서 더 먹자고 했고 다른 술집에서 소주를 두 병 더 먹었어요. 누나와 저는 완전히 정신 상태가 혼미해졌고 누나가 혀꼬부라진 목소리로 어디서 잘 거야? 정해진 곳 없으면 누나랑 같이 자자고 하며 택시를 타고 누나 집으로 갔어요. 누나를 만난 날에 엄마의 심부름으로 서울에 사는 사촌 누나 결혼식에 다녀왔어요. 낭복에 코트까지 입고 서울을 돌아다니다 보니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누나 집은 정말 깨끗했어요. 혼자 자는데 침대는 퀸사이즈였고요. 누나 방을 구경하고 있는데 성인 비디오 테이프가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 순간 옷을 갈아입고 온 누나가 그 비디오 보고 싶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수줍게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누나가 비디오에 테이프를 넣었어요. 누나는 이제 자기 전이니 양복 벗고 편하게 있으라고 해서 그렇게 했어요. 누나는 같이 비디오를 보다가 저를 바라보며 비디오에서 하는 대로 하고 싶냐고 묻더라고요.
그때 한창 피 끓는 나이라 누나의 의도를 파악했고 그렇게 하고 싶다고 했어요. 누나와 나는 비디오에서 나오는 행위를 했고 우리 둘은 정말 멋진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건강한 대한민국의 남자로서 누나같이 매력적인 여자 옆에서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누나도 꽤 능숙했고요. 누나에게 내 남자가 크다고 칭찬을 받으니 날아갈 것 같았어요. 누나는 하루에 두 번이나 좋은 느낌을 받았다고 나와 계속 만나자고 했습니다. 나는 주말마다 누나를 만나러 서울에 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누나가 전화를 했습니다. 누나 다음 주에 결혼하니 잘 지내라고 하더라고요. 누나는 나보다 일곱 살이 많았어요. 누나에게 애인이 있는지도 몰랐고요. 누나에게 속았다는 느낌을 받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렇지만 누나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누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누나, 결혼 생활 하다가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해. 내가 달려올게 라고요. 누나는 웃으며 고맙다고 했어요. 예쁘고 상냥한 누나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가끔 나를 찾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는 대학 생활을 마치고 군에 입대했고 제대 후 서울로 취업을 했습니다. 회사는 종로에 있었고 누나와 처음 만난 그 극장을 지나가노라면 누나와의 추억이 떠올라 살며시 미소를 짓게 되었어요. 나는 반은 서울 사람이 되어갔고 어느 주말 오후에 청계천 근처에서 누나와 닮은 사람을 봤어요. 다섯 살쯤 되는 여자아이 손을 잡고 산책을 하는 모습을 봤는데 누나가 맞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누나 주변에는 남편으로 보이는 사람은 없었고 저만 누나를 봤기 때문에 기회를 엿보다가 누나에게 다가갔어요. 누나에게 나 기억나냐고 물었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누나는 딸과 산책을 나왔다고 하면서 시간 있으면 같이 저녁 식사하자고 하더군요. 나는 그런 기회가 생겨 너무 기뻤습니다. 어엿한 직장인으로서 회사에서 인정받으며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자랑했더니 누나는 뿌듯한 미소를 지으며 정말 멋있게 변했다며 잘 됐다고 칭찬해 줬어요. 누나의 딸은 누나를 빼 닮았고 너무 귀여웠어요. 딸에게는 잘 아는 삼촌이라고 소개시켜 줬고 우리는 마치 부부가 된 것처럼 누나의 딸 손을 잡고 산책을 했어요. 귀여운 누나 딸에게 근처 마트에서 인형을 사줬고 누나와 연락처를 주고받고 헤어졌습니다. 나는 누나가 잘 지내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 열심히 회사 생활을 했어요. 그 당시 만나는 여자친구도 있었기 때문에 누나 생각은 별로 하지 않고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금요일 저녁쯤에 누나에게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통화 가능하면 전화 달라고요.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누나는 시간 되면 잠깐 만날 수 있냐고 물었고 별일이 없었기에 약속을 잡았죠. 누나가 오라는 장소에 가봤더니 혼자 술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누나는 많이 지쳐 보였습니다. 누나의 어두운 모습은 그때 처음 봤어요. 누나는 늘 예뻤고 상냥했었거든요. 아이는 어디 있냐고 물으니 친정에 맡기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누나는 자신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얘기해 주더라고요. 누나는 결혼하고 이 년 정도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남편이 그만 사고로 하늘나라에 갔다고 하더라고요. 골쟁이 딸을 두고요. 다행히 양가 집안이 부자이고 남편이 사망보험을 잘 들어놓고 가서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지만 아빠 없이 아이를 키우는 게 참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는 말도 잘하고 똘똘해서 키우는 맛이 있지만 자신에게 남편이 없다는 게 너무 힘들다고 했어요. 죽은 남편이 자꾸 생각난다고 하면서 우는데 너무 안쓰러워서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누나는 오늘 같이 있고 싶다고 말했고 나는 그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누나와 장소를 옮겼고 정을 통했어요. 몇 년 전 우리는 정말 뜨거웠거든요. 그때 생각이 났어요. 누나의 상황은 너무 안 됐지만 이방인으로 살아가는 누나의 입장을 생각해 봤을 때 내가 누나의 한을 풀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게다가 나는 순진했던 그때와는 다른 사람이 되었거든요. 몇 년이 지나 만난 누나와 어색함 없이 만족스러운 시간을 가졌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요. 누나는 어린 딸을 생각했을 때 지금 이 행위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했고 나는 누나도 사람인데 어떻게 모든 걸 딸에게 다 맞춰줄 수 있겠냐고 다독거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날 때 언제든 불러달라고 했어요. 누나는 나에게 정말 많이 발전했다고 고맙다고 했어요. 그 후로 누나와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어요. 누나는 나와 데이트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고 나는 가엾은 미망인인 누나를 돕는다는 생각으로 내 사리사욕도 채우고 있어요. 물론 내 여자친구에게는 절대 들키지 않으려고 철저하게 머리 굴리고 있었고요. 어느 날 누나에게 물어봤어요. 누나는 재혼 안 할 거냐고요. 누나는 어린 딸을 자식으로 생각하고 키워줄 남자가 어디 있겠냐고. 재혼하면 자기 자식 낳고 그 자식만 예뻐할 것 같다며 딸에게 상처 줄 수 없다고 그냥 혼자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누나 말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았어요. 나는 가여운 누나에게 좋은 파트너가 되어 주겠다고 약속했어요. 누나는 그런 나를 조금 의지하고 지내는 것 같아요. 어느 날은 딸이 놀이동산에 가고 싶다고 했다더군요. 나에게 시간이 되면 함께 동행해 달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그러마 하고 흔쾌히 대답했고 놀이동산에서 종일 놀고 누나네 집에 바래다 주었어요. 누나의 딸은 피곤했는지 차에서 잠이 들었고 잠든 딸을 방에 눕혔어요. 아무것도 모른 채 새근새근 잠든 예쁜 누나 딸을 보니 참 안쓰러웠어요. 누나는 나에게 고맙다고 말했고 그냥 보내기 아쉽다며 나를 바라봤어요. 나는 누나의 의도를 파악했고 누나의 방문을 걸어 잠그고 누나의 한을 풀어줬어요. 누나와 나는 침대 시트가 젖을 정도로 열정적인 시간을 가졌어요. 안방에 걸린 결혼 사진을 엎어둔 채 이를 치르는데 기분이 좀 오싹하긴 했어요. 하지만 티내지 않고 누나의 소원을 들어줬어요. 언제까지 양다리를 걸치고 누나를 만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누나의 상황을 알게 된 이상 누나를 돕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네요.